안녕하세요. 뉴럴렌더링의 이해 다섯 번째 수업에 참여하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3D Gaussian splatting 기술에 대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까지 NeRF와 ADOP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렸습니다. 그래서 NeRF에 비해서 ADOP는 속도도 빠르고 또 point cloud를 활용을 해서 명시적인 geometry를 가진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으로 인해서 NeRF보다 장점이 있었는데 여전히 ADOP도 한계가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neural inference 비용입니다. 사실 neural rendering이 어쩔 수 없는 부분일 수도 있는데 neural renderer를 사용하죠. 그래서 신경망을 매 렌더링 시마다 사용을 해야 됩니다. 이것은 GPU 메모리와 전력을 많이 쓸 수밖에 없고요. 이 부분은 사실 neural rendering이 가져야 되는 본질적인 문제일 수도 있지만 Gaussian splatting은 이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였습니다. 그리고 hole filling의 불완전성은 무엇이냐면 ADOP에서는 먼저 point cloud를 투영시키고 생기는 hole을 neural renderer를 통해서 메꾸려고 했는데 이것이 완전한 일관성을 보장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rasterizer 부분에 있어서 계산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는 부분이 있었고요. 그리고 HDR 이미지를 먼저 만들고 그리고 LDR 이미지를 만드는 단계가 좀 복잡하다라는 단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개선하려는 여러 시도들이 있었고, 그 중에 한 가지가 Gaussian splatting이며, 이 Gaussian splatting은 최근 많은 분야에서 큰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Gaussian splatting은 2023년에 SIGGRAPH라는 학회에서 발표가 되었습니다. 3D 공간을 blob, 작은 blob들의 형태로 표현하고 이거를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죠. 물감을 흩뿌린 듯 2D 화면에 투영하여서 복잡한 장면을 효율적으로 렌더링하는 기술입니다. 먼저 blob으로는 3D Gaussian이라는 걸 활용을 하는데요. 여러분 아마 Gaussian 함수에 대해서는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런 형태의 분포를 가지는 것이 Gaussian 함수인데요. 이걸 2차원으로 표현하면 이런 형태의 Gaussian kernel을 생각을 할 수 있고 이러한 Gaussian 형태가 3차원으로 존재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여러 개 가지고 있는 여러 개의 그 3차원 Gaussian을 마치 이 그림처럼 2D 이미지에다가 2D plane에다가 막 뿌리는 거죠. 그리고 뿌리면서 그걸 통해서 어떠한 이미지를 만들어내는 굉장히 꿈 같은 이야기이긴 하지만 굉장히 좋은 성능을 나타내서 신기하기도 한데요. 아무튼 이러한 방식으로 영상을 렌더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스템 개요는 전반적으로 아래와 같습니다. 먼저 3D Gaussian은 SFM이라는 결과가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3D Gaussian splatting 전에 SFM을 수행을 해야 되는데 이 SFM으로부터 3D Gaussian을 먼저 최초로 생성을 하고 이거를 투영 및 Adaptive Density Control, 이 과정이 학습 과정이죠. 이 학습 과정을 통해서 3D Gaussian을 보정을 하고요. 최종적으로 이미지를 만들 때는 rasterizer, tile rasterizer라는 것을 활용을 해서 이미지를 생성을 하게 됩니다. Structure from Motion 혹은 SFM이 먼저 수행이 되어야 된다고 했는데요. 이 SFM은 여러 장의 2D 이미지로부터 카메라의 위치와 3D 포인트를 생성해내는 비전 기술입니다. 이 기술은 굉장히 오래된 기술이고요. Structure from Motion은 조금 다른 형태로 변형해서 자율주행 분야에서는 SLAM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Structure from Motion SLAM 이 기술은 3D 비전 자율주행 혹은 photogrammetry에서 굉장히 널리 알려진 기술입니다. 이 Structure from Motion의 첫 번째 단계는 먼저 특징점 찾기입니다. 여러 장의 사진에서 잘 보이는 특징점들을 찾은 후에 그 특징점들을 매칭하는 과정을 통해서 서로 어떤 픽셀들이 대응되는지를 찾는 과정을 거칩니다. 그 후에 그 대응된 매칭 쌍들을 활용을 해서 각 점들이 실제 3차원 공간에 어디에 대응되는지, 그러니까 어떠한 3차원 점이 여러 이미지의 픽셀에 대응되는지를 찾는 것이 3D 위치 계산하기고요. 이러한 과정을 반복적으로 하면서 또 에러를 보정하고 이런 과정들을 거치게 되면 다음과 같이 이런 point cloud를 생성해내게 됩니다. 여기서 빨간색으로 보이는 것은 이제 카메라의 위치를 추정한 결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initialization은 사실 이 Structure from Motion을 통해서 만들어진 이 3차원 점들을 그냥 3D Gaussian으로 생성해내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각각의 3D Gaussian은 이러한 파라미터를 가집니다. 평균, 컬러, 투명도, 크기, 회전이고요. 초기에는 뭐 어떤 기본 값을 가지죠. 뭐 예를 들면 mean 값은 이제 Gaussian의 중심 위치인데 structure from motion 포인트의 XY 좌표에 해당하고요. 컬러는 뭐 그 원래 포인트의 색상, 그리고 뭐 투명도는 뭐 약간 이제 낮은 투명도를 가지면서 점점 이제 불투명해지도록 이제 학습해 나갈 과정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점들이 그냥 Gaussian으로 만들어진다라고 생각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이 initialization 과정에 있어서 structure from motion 품질이 매우 중요하더라고요. 제가 여러 번 테스트를 했을 때 SFM 결과가 잘 나오는 경우에는 Gaussian splatting 결과가 좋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그렇지 않은 경우를 많이 확인했습니다. 카메라 포즈도 structure from motion에서 얻어지는 결과인데 이 포즈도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여러분이 혹시 Gaussian splatting 성능을 개선하고 싶은 마음이 있다면 이 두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색상도 마찬가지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최적화 루프 과정입니다. 그래서 Gaussian splatting이 만들어지면 얘를 projection 시키고 rasterization을 활용을 해서 이미지를 만듭니다. 이 만든 이미지는 원본 이미지랑 비교를 해서 loss를 계산하고 이 loss를 통해서 Adaptive Density Control 과정을 거쳐서 Gaussian을 계속 보정해 나가게 됩니다. 이 Adaptive Density Control이 중요한데요. 일단 오차를 분석을 하고요. 이 분석한 결과를 토대로 Gaussian을 분할하거나 제거하는 과정을 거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러한 형태의 모형을 우리가 만들어내고 싶다. 3D Gaussian으로 그렇다고 칩시다. 자, 그랬을 때 현재 가지고 있는 이 Gaussian splatting으로는 이 모형을 만들어낼 수 없겠죠. 일단 하나의 모형으로 만들어내기도 어렵고 크기도 충분하지 않다라는 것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과정은 이제 clone 혹은 split 과정을 토대로 이 형태에 맞도록 피팅이 되도록 변형을 시키는 과정을 거치고요. 잘못 말씀드렸네요. 예, clone은 이제 별도의 과정이고 만약에 Gaussian splat이 초기에 가지고 있던 Gaussian splat이 너무 크다. 그래서 여기에 fit하지 않는다. 이런 경우에는 분할을 해서 맞춰 나가는 과정, 이런 학습 과정을 토대로 조금씩 조금씩 튜닝을 해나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Rasterize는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다시피 우리가 컴퓨터 그래픽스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요. 이 3D Gaussian에서는 기본 우리가 그 다루는 단위가 트라이앵글이 아니라 Gaussian blob이기 때문에 Gaussian blob, 각각의 Gaussian이 어떤 픽셀에 해당하는지를 계산을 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이제 각각의 Gaussian을 픽셀에다 매핑하는 과정을 수행을 해야 되는데 문제는 이 픽셀 수와 Gaussian 수가 너무 많다라는 것에 문제점이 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떠한 방안을 취하냐면 tile rasterization이라는 것을 수행을 하는데요. 이 tile rasterization은 화면을 일단 작은 격자 단위로 나누고 그 타일 안에 투영되는 Gaussian만 처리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모든 픽셀을 처리하는 것이 아니라 Gaussian이 실제로 영향을 주는 영역만 연산하자. 이게 어떻게 보면 렌더링 pipelining에서 clipping을 수행하는 거랑 좀 비슷한 것처럼 보이기는 하고요. 하여튼 이 방식을 취하면 GPU의 local memory caching과 병렬 처리 효율을 극대화할 수 있어서 장점이 있다고 합니다. Tiling은 뭐 일정한 크기, 뭐 16 by 16이 될 수도 있을 테고, 이러한 것이 각각의 thread 블록 하나에 대응이 된다라고 하고요. 이 Gaussian들을 이제 좌표계로 변환을 해서 그 화면 영역 어떤 타일에 대응되는지를 확인을 하고, 그러면 이제 각 타일 단위로 Gaussian을 정렬을 수행을 하고, 그럼 앞으로는 이제 그 Gaussian만 가지고 그 타일에 대한 렌더링을 수행을 하겠죠. 예, 이러한 형태로 계산을 효율화하였다고 합니다. 예, 뭐 local rasterization과 tile output은 천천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아까 보면 그냥 tile rasterizer라고 안 돼 있고 differentiable tile rasterizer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3DGS는 뭐 기존의 neural rendering과 비슷하게 렌더링 결과와 실제 결과의 loss를 계산하고 그걸 최소화하도록 튜닝이 되어야 되겠죠. 그때 이 튜닝을 위해서 gradient가 계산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differentiable이라는 용어를 사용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조금 뒤에 말씀드리겠지만 이 3DGS는 사실 neural network, neural renderer가 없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3D Gaussian을 최적화하기 위해서는 여전히 이제 미분, gradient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ADOP랑 다르게 ADOP는 근사 미분을 수행하는데 3DGS는 정확하게 미분이 된다라는 것이 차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서 한번 그 3D Gaussian 설명하는 영상을 잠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3D Gaussian의 결과고요. 제가 실제로 3D Gaussian viewer를 써보니까 렌더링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여기도 보시다시피 거의 10ms 밖에 불과하지 않는 굉장히 빠른 속도의 렌더링이 수행이 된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zoom in을 해도 굉장히 quality가 좋은 것을 보실 수 있고요. 네, 몇 가지 영상을 보여드리면 이건 뭐 거의 실제 영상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굉장히 quality가 좋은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다만 그런데 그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일단 촬영이 굉장히 정교하게 이루어져야 되고요. 그래서 SFM 결과가 굉장히 좋아야만 이 정도의 성능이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이제 피처가 충분하지 않는, 그러니까 SFM이 정확하게 동작하기 힘든 데이터에 대해서는 여전히 quality가 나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ADOP랑 이제 차별점을 확인을 해보자면 일단은 ADOP는 neural renderer가 있지만 3D Gaussian은 없다라는 차이가 있고 hole을 메꾸는 데 있어서 ADOP는 별도의 이제 neural renderer를 썼지만 얘는 그러지 않다. 그리고 속도가 굉장히 빠르다라는 것이 차이가 있고요. 그리고 이 3D Gaussian은 굉장히 그 reconstruction이 일어난 후에도 데이터량이 비교적 작은 그런 특징이 있고요. 또 이제 표현 방식에 있어서 ADOP는 point cloud와 neural renderer를 합쳐서 3D 공간을 표현함에 비해서 3D Gaussian은 오로지 Gaussian, 3D Gaussian만으로 표현하는 fully explicit, 그러니까 완벽하게 명시적으로 3D reconstruction을 한다는 것이 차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제가 이제 NeRF, ADOP, 3DGS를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이제 시대적으로 봤을 때는 뭐 처음에는 이제 완전 딥러닝 기반으로 NeRF를 neural rendering을 접근을 했었고 그렇게 해서 어떻게 하면 실제와 비슷한 quality의 영상을 렌더링할까에 포커스를 맞췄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연산량이 너무 많이 걸리는 문제가 있어서 뭔가 좀 하이브리드 구조, 그러니까 point cloud를 섞어 쓰면서 효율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이런 연구들이 있었고, 지금 와서는 이제 상용화 관점에서 사실 이 neural 네트워크를 쓰는데 연산량이 많이 들기 때문에 그리고 GPU의 전력 소모가 많기 때문에 이를 줄일 수 있는 방안이 없을까 이런 부분에 대한 고민들이 있고 거기에 추가적으로 아무래도 이제 컴퓨터 그래픽스 기술이 3D mesh 기반으로 영상 편집이라던가 이런 게 굉장히 원활했었는데 NeRF나 이런 건 좀 어렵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잘할 수 있는 방안, 그러니까 실시간성을 유지하면서 현재 컴퓨터 그래픽스 기술을 대체할 만한 상용화가 가능한 방안으로 지금 이제 연구의 방향이 변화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더 나아가서 최근에는 촬영한 영상을 기반으로 모델링을 하는 것이 아니라 생성형 AI 기술을 활용을 하는 방안. 그러니까 애초에 지금 제가 말씀드린 내용과 전혀 다른 맥락으로 영상을 생성하는 연구들이 이루어지고 있고요. 이 부분은 다음 시간에 이제 소라라는 연구 결과물을 설명하면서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